자, 오늘은 사실 이 호텔의 장점이 있어요. 저희가 이 호텔 잡았던 이유가 어, 여기 바로 근처에 정말 맛집이 있거든요. 특히 뭐가 유명하냐면 풋팟퐁커리 제일 유명해요.
이름은 솜분 시푸드.
아, 근데 날씨가 찐다 쪄.
아,
파란불인데 건너가야겠다.
여기는 빨간불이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따로야.
아, 그래? 야, 왜 신호등이 옆으로 돼 있어? 난 이것만 보고 왔는데. 빨리 가자. 원래는 저희가 어저께도 너무 많이 돌아다녔고 그 조금씩 다 어긋났어. 그지?
맞아.
갑자기 막 비행기 연착돼갖고 막 체크인 막 새벽 세 시에 하고 또 아침에 또 찍겠다고 어 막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오늘은 조금 뭐 힐링하는 여행을 조금 해보려고요. 아, 여기네. 쏨분 시푸드네.
여기도 한국 사람이 많이 오나 보다. 이게 한글이 써있네.
아, 진짜? 음. Hi, we are two person. 음, 천구백육십구 년 뭐, 뭐 좋은 내용이야. <laughs> 이거는 이제 살이 있고 이건 살이 없는 건 것 같은데 우린 이걸로 먹자고. Is it possible this one for the female?
No อันนี้ไม่อยู่
아, mayo. No, I'm Korean. Mayo, no. 이거 없대. 이것밖에 없어. It's okay. 바실이라는 생선이네. This one. 원래 풋팟퐁커리는 그냥 풋팟퐁커리의 푸팟은 매움을 뜻하고 그 퐁커리는 볶은 걸 얘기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약간 매운 볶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운 볶음 커리.
야, 너 그거 알아? 코코넛이 맛있으려면 이 하얀 속살이 두꺼워질수록 맛있어.
어, 어. 이거 두꺼운 편이야.
그러니까 엄청 두꺼운 편이야. 이럴수록 더 맛있거든. 그래서 현지인 애들이 얘기해줬어. 이게 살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코코넛이 좀 달면서 맛있다고 하더라고.
어,
비주얼이 와, 이 연기 보여?
예술이다. 와.
아, 향이 아, 말도 안 된다. 좀 향이 아예 다른 것 같아. 음, 너무 부드러워. 생각보다 그렇게 맵진 않다. 근데 약간 짭조름한 맛이 강하고 그 우유 맛이 있다 보니까 되게 부드러워.
아.
약간 비벼 먹으면 간이 딱 맞을 것 같아. 음. 와.
그 입, 입술에 일단 밥풀 같은 거부터 끼고 좀.
<laughs> 이거 나중에 먹으라고.
아, 네, 반대쪽, 반대쪽.
여기? 야, 이거 밥은 더 있어야 되겠는데? 속살이, 게살이 씹히는데 물렁게보다 맛있는 것 같아. 음. 머드크림이 원래 근데 맛있어.
그렇지.
달달한 맛이 조금 더 있잖아.
음.
게살이 오른쪽에 씹히고 왼쪽에 씹히고 폭죽이 막 터지는 것 같아. 역대급이다. 와, 사이즈가 생각보다 되게 커.
어.
그지? 이거를 좀 튀겼는데?
음. 맛있을 것 같아.
야채인데 무슨 야채지? 음, 나는 약간 깻, 깻잎이나 뭐 이런 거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고 참나물 같아.
어.
특별하게 향이 있거나 난 좀 걱정되는 게 고수향이나 뭐 이런 거 걱정했었거든. 근데 그런 느낌은 아니고 약간 나물 같은 슴슴한. 야, 진짜 맛있다.
또 신났어, 또 신났어.
그 중국 요리에 먹으면 생선튀김 있잖아.
어, 근데 좀 느끼하지?
어, 그건 줄 알았는데 아니야. 그러니까 느끼함이 없어.
아.
그 안에 흰살은 되게 촉촉해서 맛은 조기 맛이 나는데 식감이 쫀득쫀득해.
음.
아, 여긴 진짜 와야 되겠다. 그냥 내가 요번 여행은 그냥 막 어디를 돌아다니는 것보다 먹거리에 더 포커스를 잡았잖아. 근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식당에서 이제 나와서 태국 왔는데 지금 제가 삼 일째인데 지금 마사지를 한 번도 안 받아봤어요. 그래서 마사지 좀 한 곳 들렸다가 이제 시장 쪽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 아속역 쪽에 그 마사지 샵들이 몰려 있어서 아속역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와, 근데 진짜 피곤하다. 너무 강행군을 하다 보니까. Hello. Hi.
Where you from, my friends?
I'm Korea.
Korea.
Yeah, yeah, yeah.
Korea.
How do you know?
Korea.
No? Yeah, hi.
Seoul, Seoul.
So where are you from?
Very good. Seoul. Uh, uh, from Greece.
Where are you from?
Gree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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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nice.
Ah, nice.
But you live in 덴마크.
Denmark, Denmark. Germany.
어.
Oh, been there before.
Was in Hamburg. Hamburg. Hambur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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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rry, sorry.
아, yes.
Yeah, I'm YouTuber. Yeah. Uh, YouTube channel.
I look video. Yeah, what's your YouTube channel?
<laughs>
Look.
네. Okay, bye, bye.
Okay. Thank you. Bye bye.
Thank you, bye.
Let's go, Greece.
Oh, 아니, 나 한국 사람인 걸 바로 알았는데?
갑자기. 어떻게, 어떻게 알았지?
나 한국 사람을 보이나 봐. 아까 나 레스토랑에서 매요 하는 순간 아, 살짝 좀 상처받았었는데 다행이다.
응. <laughs>
아, 솔직히 말해서 왠지 중국 사람 같다고 하면 기분 살짝 나쁜 거 있지.
또, 어.
근데 뭔가 한국 사람이라고 하니까 왠지 어, 그래. 한국 이미지가 좋잖아.
그렇지.
근데 확실히 아까 전에 그 그리스 애랑 독일 애도 잘생겼다.
어. 어. 잘생겼어.
음, 부럽더라.
어. 부럽더라. <laughs> 아.
어, 기럭지도 길고. 아, 저기 헬스장 저기 있다. 근데 여기 지금 예약이 안 되면 딴 데 가야 돼. 근데 가격이 조금 있지? 딴 데보다. 아, 근데 크긴 크다.
근데 또 살다 이렇게 큰 마사지 샵은 처음 보네.
광고 아닙니다.
광고를 좀 하게 해주세요.
<laughs> So two hour the foot massage how much is it?
eight hundred.
eight hundred. So 이거 팔백이고 칠백이야.
아, 두 시간 하면.
어.
금갑.
음. Here. 깔끔하네. 아, change clothes.
Yes. Yeah, I'm ready. 마사지 가게 진짜 많이 가봤잖아.
음,
왜 태국이 일 등인지 알 것 같아. 라오스도 가봤고 필리핀에도 막 몇 년 살아봤고 몇 년씩 베트남에도 있어봤고 다 있어봤는데 동남아 <laughs> 마사지 아, 태국은 진짜 일 등이다 진짜. 와, 너무 좋다. 근데 여기 워낙 유명하니까 내가 얘기 안 해도 다 알 거야. 헬스랜드입니다. 헬스랜드. 광고 받은 건 아니고요. 자, 오늘 저녁을 지금 멕시코 음식을 먹을 건데 여기 아속에 있는 데고 한국 사람들이 거의 모르는 곳이라고 합니다.
음, 찰리스 브라운.
어, 찰리스 브라운이라고 방콕에서 제일 오래된 그 멕시칸 푸드라고 하고 어, 레스토랑이 분위기가 괜찮아요. 조금 같아요.
음, 여기는 로컬로 맛이 변화된 곳이 아닌 진짜 전통.
한번 들어가 볼까? 진짜 멕시코. 여기 분위기가 약간 그 멕시코 식당 같아, 딱 봐도. 근데 우선은 뭐 여기 방콕 사람들이나 그것보다는 좀 외국 그 유럽 쪽이나 남미 쪽 사람들이 여기 대부분 어 손님인 것 같아. 그지?
음,
음, 음 나초. 아, 나초 하나 먹어보자. 소스에 찍어서. 어, 좀 다르긴 다르다. 음, 음.
아, 오리지널 느낌이다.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맛있는데? 진짜? 나 솔직히 아까 너무 많이 먹어갖고 일도 기대 안 했거든? 음. 여기에서 꼭 먹어야 될 마가리타 슬러시처럼 나온다는데 한번 먹어볼게. <laughs> 어, 되게 맛있는데? 어, 술 같지가 않아.
음,
음, 음료수 같아. 근데 알코올 조금 세긴 세다. 근데 어, 근데 맛있어.
아, 그래?
여자랑 만났을 때. <laughs> 그날, 그날은 안 와.
그날을 꿈꾸며.
<laughs> 이거 하나 찍어서.
맞아.
새우가 되게 탱탱하네. 거기다 불맛이 나.
음,
음, 맛있네. 그리고 약간 그 매콤 알싸한 맛이 있는데 입안에 불맛도 확 돌면서 음, 되게 맛있는 것 같아.
음,
아까 이 나초도 아까 좀, 좀 특이했잖아. 그냥 나초랑 좀 달랐고 좀 한국 나초는 좀 두껍다 치면 이건 좀 얇으면서 식감이 다른데, 아, 이거 태머런도 되게 맛있네.
음, 맞아.
How, what is the food name?
Uh, chicken fajita salad.
아, 치킨 파지타 샐러드래.
응, 샐러드인데 약간 계속 생선이랑 육식만 먹었잖아. 어, 상큼하고 맛있는 것 같아.
어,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이거 꼭 추천.
응, 많이 먹어.
어, 라임이랑 같은데 이게 소스랑 같이 먹으면 되는 것 같아. 와, 이것도 약간 불맛이 좀 강하고 음. 소고기인데 육즙도 좀 잘 나오고 되게 맛있네. 타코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 꼭 한번 와봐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아, 추천하는 음식이야. 음. 아, 자, 이렇게 해서 잘 먹었고. 볶음가. 볶음가. 근데 되게 너무 웃긴 게 그 화장실 갔는데 화장실 그게 적혀 있더라고. 태국 음식을 먹으면 화장실 일곱 번 간다고. <laughs> 생각보다 이제 매우니까 어, 그런 얘기를 하네.
어, 그지.
자, 이제 들어가자. 아, 벌써 아홉 시 다 됐네. 내일 몇 시에 일어나야지? 여섯 시, 여섯 시 반인가?
일곱 시 반에 이제 픽업인데, 어, 좀 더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려면.
픽업이니까 여섯 시 반에는 일어나야 되겠네. 방콕의 멕시칸을 소개했습니다.
안녕.
안녕. 어, 자, 오늘 앙그리 로드, 앙그리 로드야? 채널 이름 바꿨어? 네, 삼 일 차입니다. 사실 이틀은 아, 너무 피로했잖아. 어저께 진짜 거의 그냥 기절했더라고. 자, 오늘은 매끄러운 기찻길이랑 담넉 수산시장 갑니다. 지금 이제 기사가 이제 픽업하러 오는데
사실 지금 시간이 조금 지났어. 근데 아직 기사님이 안 오셔가지고.
역시 태국은 뭐 십 분, 이십 분은 기본이라고 하니까.
어. 아니, 여행사는 이제 한국 여행사인데, 아니, 근데 한국에 지금 메시지를 남겼는데 답변도 없고 지금.
잖아. 한번 봐봐, 지금 바깥에. 아니, 무슨 가이드가 더 늦게 나오냐?
아니, 늦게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연락도 없어.
아, 왜 이렇게 오늘 여행이 힘드냐? 아, 쉽지 않다. 아니, 왜 연락이 안 되지? 아니, 한 피디님은 어디 간 거야? 아, 아침에 지금 연락 안 되고 막 일 스케줄 꼬이니까 지금 한 피디님 멘탈 나갔어. 미치겠다, 나도. 근데 피디라는 직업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멘탈이 터져갖고 어, 오늘 촬영을 여기서 접어야 되나 보다. 아, 돌아버리겠다. 나야 뭐 생각 없으니까 그냥 웃으면 되는데 컨텐츠 만들어내야 될 피디가. <laughs> 저 오늘 컨텐츠 못 나오는 거 아닌가요?
어, 이거 안 되면 다른 거라도 해야지. 뭐 못 나올 건 아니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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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생각할 거 있어?
일단, 일단 이거부터 <laughs> 정리를 끝내놓고 생각을 해야 되겠어.
아, 겁나 까칠하네. 네, 안 건드려야 되겠다. Sorry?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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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Where? Here? Here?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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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찾았어. 아, hi. I'm waiting. I need to send a message. 야, 여기 이분이야. 야, 아, 야, 야, 야.
아, 예.
야, we many times I call.
아니.
아니, 여기 카운터에다가 안 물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어,
아, 물어봤어.
오케이. 갑자기.
Finish my car taxi to come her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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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카카오톡? Yes.
Mm, if you contact me by Kakao. Okay, you contact me by
오케이.
야, 차가 택시네.
어, 이게 택시 투어야.
아, 그래?
어.
사와디캅. 목이 말라. 근데 여기, 이거 남들이 보면 소주 나발 부르는 것 같아.
아침부터 이렇게 술이야.
야, 태국 소주 맛있네. <laughs> 창.
이 소주 이름이 뭐야?
나 남들이 보면 소주 나발 부르는 줄 알겠다. Uh, so how long time take from here to
one hour thirty minute.
one hour thirty minutes? 매끄러운 기차 마켓 가고 담농 수산시장.
In if you want to buy something in อะไรอ่ะ super expensive, you know,
에, 에어컨 십?
expensive.
Expensive.
อ่าอ่า expensive.
음. Okay, so you recommend other place.
อ่า
사자. 아, 뭐 커피나 이런 거 먹을까? 아, 근데 좀 길긴 길다. 지금 몇 시간 왔지?
어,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온 것 같은데.
어, 이거 뭐냐 이거?
너 이거 뭐야? 돈 넣는 건데?
음, 무게 재는 것 같은데? 일 바트래. 얼, 한국 돈 사십 원 넣으면
몸, 몸무게 재는 거야? 이게 뭐? <laughs>
물 있으니까 물 재는 거 아닌가?
그러면 우리는 돈을 넣고 몸무게를 한번 재보자.
아. <laughs> 몸무게 공개?
너, 너, 너 동전 없냐?
나 지금 차에다가 놓고.
아, 이 동전이 없네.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 하나 사 먹고 동전을 받, 받으면 되겠다.
음. 근데 태국 언어를 좀 배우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어, 그러니까 그림 가면서 뭐 기사님 뭐 음료수라도 사드릴까?
와, 진짜 어렵더라, 여기는. 그림이더라, 그림. 어, 그래. 음료수 하나 사드리고. 박카스.
그냥 어야 씨 뭐야 이거 먹으면
아, 호랑, 호랑이 귀여워. 호랑이.
어, 야, 잠을 깨야 돼. 코쿤카. 야, 이게 일 바트인데 난 일 바트는 쓸 데가 없다고 생각했거든?
어. 사십 원으로 쓰는 체중계.
아, 태국에는 몸무게 재는 기계가 있다?
자, 몸무게 최초 공개.
<laughs> 노래가 나와. <laughs> 아, 이런 게 있는 게 좀 되게 특이하네.
어. 자, 호랑이 기운이 나는 음료수 한번 먹어보자.
어, 근데 좀 쓰긴 쓰다. 호랑이의 그 날카로운 발톱이 느껴진다고 할까? 음. 건물들이 막 우리나라 약간 시골 그 장, 읍내, 읍내?
읍내. <laughs> 어, 읍내 느낌.
음, 어, 읍내 느낌이야?
어.
그,
Eleven twenty-five, okay?
이, 아, eleven, twenty-five?
Twenty-five. Ah, come here.
어, 어, twenty-five here?
Yeah, you can. Ah.
음, 알았어, 오케이.
Ah, uh, no, no, no people.
어, many.
You safe, careful.
그러니까 여기 관광객 상대로 이거 가져가는 사람들이 많대.
음,
음, 조심해야 되지.
Inside.
아, inside.
Yeah.
아, eleven, ten.
Eleven, ten, ten come here. You keep your like safety นะ If if ten coming, you keep left now.
어.
Dangerous place.
아, 만약에 여기 올 때 뒤로 잘 물러나야 되는데 위험하니까 이게.
음, 어,
근데 생각보다 뭐 폭이 진짜 좁긴 좁다. 자, 봐봐, 이 정도야.
어, 어, 딱, 어, 어,
조심하라고 했던 이유가 그거거든. 내가 다리가 좀 길잖아. 이게 이렇게 열리거든. 이게 이제 시간이 딱 지나면 딱 이게 열려.
음.
근데 이걸 되게 어 그래서 되게 빠르게 움직이는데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
이거, 이거 수동인데? <laughs> 어,
이게 아직도 다니는 기찻길이라는 게 왜 느껴지냐면 완전히 다 녹슬진 않았어, 이런 부분이.
음, 음, 어, 그치.
어.
음,
다, 그러니까 시장의 분위기는 어디나 다 똑같은 것 같아.
어, 맞아.
자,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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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게 골라 골라 두리안.
<laughs> 와, 사이즈 봐. 내기가.
와,
와, 진짜 크다.
진짜 크다. 내 손보다 더 큰 것 같아. 여기 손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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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너무 과격하신데?
아, 너무 놀랬어. 그래서 갑자기 옆에서 폭 쏘.
박스!
그니까 물고기가 세니까 팍! 폭! 모든 세계의 남자들은 다 이래. 카메라로. 아, 수고하십니다.
아, 여기가 약간 좀 포토존 같다.
음, 요런 느낌이네.
어.
여기서 이렇게. 왜 여기가 끝인가 봐.
응, 응.
음, 종착역. 이거 하나 먹고 싶다.
유튜브도 이런 거 해.
배고파.
음,
아, 우육면이야. 여기 우육면 파네. 큰 사이즈 있고 작은 사이즈인데 small 사이즈 먹고 밥을 또 먹을까? 요런, 요런 고기가 생각보다 많은데?
음.
이걸 도가니라고 해야 되나?
어, 맛있겠다, 이건 진짜.
이거를 넣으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맵부심 있는 칠리 파우더인 것 같아.
어, 그렇지. 태국은 또 이런 거 넣어줘야지.
액젓 조금만 넣어볼까?
어,
아, 설탕도 좀 넣으라고 하고, 이거 살짝 넣고 아주 조금만.
어. 음.
야, goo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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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음. 면은 당면인데 매운 당면 같은 느낌이야.
음. 어.
음. 소고기 매운 당면?
어, 어.
근데 매운 사람 좋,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음. 볶음밥. 볶음밥.
와, 이거 단다, 단다.
오!
와, 이거.
달 것 같아.
야, 이거. 우와. 야.
자, 이렇게 하면 원이 이렇게 펴지는 거야.
와, 지나가자마자 그냥 바로 펼치는 거 봐.
어, 이렇게.
<laughs>
태국 방콕에 오시면 한 번은 봐야 되는 아주 좀 특이한 경험. 음. สวัสดีครับ. 야, rose apple please.
로즈 애플에 그냥 푹 빠지셨어. 가는 데마다 다 먹네, 그냥.
어, ขอบคุณครับ. 야, 이거 rose apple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어.
음. 먹어, 먹어볼래?
우리가 여행하는 동안은 cheating day.
저, 여기가 뭔데? Hot place가, 오, 뭐야. 뭐 이런 데가 있어. 여기 이거 하면 여, 여행객이다.
그렇지.
어, 어지러워. 어, 뛰게.
어우.
더 나올 것 같아.
음.